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었고 지금 오후 2시인데 <clears throat> 뭐 좀 사 먹겠습니다. 너무 배고파요 지금. <clears throat> 근데 뭐 사 먹을까? 일단 5,000원은 있어요. 뭐 사 먹지? 자, 얼른 편의점에 도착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편의점에 곧 있으면 도착하겠. 나 지금 엄청 배고파. 응. 자, 편의점에 왔습니다. 뭐 좀 사갖고 오겠습니다. 자, 저는 상당히, 잠깐만, 저는 상당히 고민했습니다. 불닭 시리즈 새로운 거 두 개나 생겼는데 마라하고 까르보예요. 그 둘 다 있었는데 까르보는 한정판이고 그 마라는 남아 있었는데 솔직히 둘 중에 누굴 먹을지 진짜 고민했어요. 그래서 저는 마라를 골랐습니다. 까르보는 언제 사 먹지 그럼? 내일 사 먹을까? 뭐 그러지 뭐. 내일 사 먹고. 뭐 못 먹어본 거 먹어야지. 오케이. 일단 집에 도착해 보겠습니다.